자, 이 문제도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화학 반응식을 작성할 수 있으면 그럼 문제가 풀리겠네요. 그죠? A2, B2를 각각 3몰씩 넣었다. 반응을 시켜서 B2가 모두 반응하고 한개 반응물이고 AB3가 생성됐다. 그러니까 A2 그리고 B2 반응을 해서 AB3 이렇게 됐다. 그러면 이제 원소 종류수가 반응물과 생성물이 같게끔 이제 계수값을 맞춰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이게 1이라고 한다면 뭐 우리가 제일 많이 봤었던 거네요. 2 곱하기 3, 그 다음에 B를 맞춰주기 위해서는 3이 있으니까 여기 2, 그죠? 그리고 2A니까 여기 1이 있었다는 게 맞고요. 그래서 1대 3대 2 이 반응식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지금 반응이 초기 조건이 3몰, 그 다음에 3몰이다. 그러면 반응이 어떻게 되냐? B2가 모두 반응을 했으니까 이게 0이라는 얘기죠. 그러면 3만큼 빠졌다는 얘기고, 1대 3대 2로 반응을 하니까 여기는 1몰 빠지고요. 여기는 2몰 생기겠죠. 그럼 2몰, 그 다음에 2몰. 이게 이제 화학 반응식이 진행된 상황을 몰수로 정리한 겁니다. 자, 문제 뭘 물어보는지 확인해 볼까요? 생성된 AB3의 질량. AB3는 2몰이 생성됐죠. 그런데 지금 원자량이 A가 14, B가 1. 그러면 14 플러스 3이니까 17이겠네요. 1몰의 질량이 17. 그러면은 17을 곱해주면 2몰이니까 34g 이렇게 확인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나에서 기체 총몰수, 이 반응이 끝난 다음에 남아있는, 존재하고 있는 기체 총몰수는 2몰, 그 다음에 2몰 있죠? 그러니까 더하면 4몰이 되겠군요. 그죠? 그래서 질량은 34, 그 다음에 X 플러스 Y는 4, 그것을 표현하고 있는 게 4번이니까 답은 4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어렵지 않죠? 수고 많으셨습니다.